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좀 쉬었어요? 좀 쉬었어요? 나 건이 형 편히 쉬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3타수 2안타 2득점 3출루 경기였어요. 오늘 소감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그동안 좀 진짜 너무 못해서 좀 저도 야구하면서 슬럼프가 이렇게 좀 길었던 적은 처음인 것 같은데, 결정적인 활약은 아니지만 그래도 멀티히트가 나왔으니까 좀 장타도 하나 나왔고 했으니까 앞으로는 좀 남은 경기에서 조금 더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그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결정적인 활약은 아니다, 잘 못했다, 아쉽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지만 사실 오늘 팀을 살리는 그런 포구들이 좀 있었어요.
아, 예, 진짜 야구 선수가 아니라 <laughs> 골키퍼가 된 것 같은데 경민이 형이 마지막에 폭탄을 던져가지고
<laughs>
진짜 어떻게든 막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막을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아까 2회에 이 도루 시도 <laughs>
창규가 좀 폼을 크게 하길래
네.
좀 연기 하나도 못하고 시즌 마무리하는 건 좀 그러니까 하나를 해볼까 했는데 타이밍이 좀 빨랐네요.
자신 있으셨나요, 그때?
무조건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때 또 유난히 한 템포 천천히 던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됐습니다. 조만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원정 경기까지도 많은 응원 보내주신 팬분들께 인사 한마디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진짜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 저희가 지금 사실 잘하고 있다고 하기는 힘들지만 선수들은 누구보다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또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끝날 때까지 좀 최선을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중계 인터뷰에서 저희는 인터뷰 못해요. 그래도 한마디 해주시죠.
일단 79일 만에 이렇게 승리 투수가 됐는데 일단 야수 형들한테 너무 고맙고 이렇게 점수 많이 내줘서 그냥 제 친구 철원이한테 이제 밥 한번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철원이가 제 점수도 막아주고 승리도 지켜줬기 때문에 너무 다 이렇게 힘든데 고생했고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길게는 못하지만 그래도 이거는 꼭 여쭤보고 싶어요.
네.
포효를 하시더라고요.
네,
원래 빈 선수 세리머니 잘 안 하지 않아요?
맞아요. 저 좀 약간 소극적인 스타일을 잘 안 하는데 이번엔 또 상대가 LG고 하니까 진짜 한번 잡아먹자라는 느낌으로 던졌는데 거기서 이제 진심이 좀 우러나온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포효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오늘 진짜 천국과 지옥을 <laughs> 왔다 갔다 하는 하루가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오늘 어떠셨는지.
일단 빈이랑 한 경기를 책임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서 너무 좋고요. 많이 힘들고 재밌고 했는데 일단 빈이한테 맛있는 밥 얻어먹고 푹 쉴 예정입니다.
좀 많이 뿌듯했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이닝 교대를 하면서 내려올 때마다 빈이 표정을 보면서 힘을 더 받았고요. 빈이가 고맙다고 고맙다고 하는 말이 불펜 투수한테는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서 오늘 경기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빈 선수가 좀 많이 웃어주고 이야기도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어떤 얘기 나눴어요?
고맙다. 일단 7회 때는 바로 안아주고요. 8회 때는 좋은 해맑은 표정으로 보고 있었고 9회 때는 뿌듯한 표정으로 같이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오늘 9회까지 나올 줄은 사실 몰랐어요. 왜 이렇게 길게 던졌나요?
네, 일단 경기 전에 건희 형이 담 증세가 원래 있었던 거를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근데 7회 올라가면서 8회까지는 던지겠다. 그래도 9회 건희 형은 없어도 다른 투수들은 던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감독님이 저를 믿어주셨고요. 저는 그 믿음에 보답을 하려고 열심히 던졌던 것 같아요.
길게 던지는 건 괜찮았어요.
길게 던지는 건 원래 사실 막 그렇게 큰 무리가 없어요. 근데 팔에 무리가 없다는 거지 부담감은 점점 배가 되더라고요.
8회가 사실 투수로서 긴장이 좀 많이 됐을 것 같아요. 위기 상황에 좀 중심 타선을 상대해야 됐었잖아요.
네.
그때 어떠셨어요?
일단 운도 따랐어요. 운도 따랐는데 그냥 또 운이 따르는 게 아, 평상시에 좀 착하게 잘 살았구나, 쓰레기 잘 줍고 다녔구나라는 생각이 조금 스쳐 지나갔고요.
네.
행운이 잘 따랐고 9회 때도 깔끔히 막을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었고 너무 즐거운 경기였습니다, 오늘.
근데 긴장 원래 잘 안 하는 성격이라고 했었잖아요.
네.
솔직히 그때 긴장됐죠?
긴장요? 긴장 안 했어요?
아, 진짜요?
네, 긴장 안 했어요.
확실합니다.
긴장 안 했어요. 근데 그게 솔직히 제 잘못도 아니고 김현수 선배님도 당연히 잘못이 아니고 그냥 딱 그때도 딱 순간에 느낀 게 아, 역시 베테랑은 베테랑이구나. 그런 뭐 안타랑 홈런이 아니라 그런 걸로도 저를 이길 수 있구나. 약간 그런 거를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주자 홈에서 아웃시켰을 때 톡투 던지고 사실 좀 큰일 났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을 법도 한데 아웃카운트로 연결을 잘 시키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때는 좀 어떠셨어요?
그때도 주자가 김현수 선배님이셨는데 타석에서만 좀 인상이 조금 무서웠는데 아웃될 때랑 경기 끝날 때랑 해맑게 웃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멋있는 선배이지 않나 싶었어요.
그 덕인지 요새 신인왕에 대한 얘기가 조금 언급이 잦은 것 같아요.
네.
본인 생각은 어때요? 그런 얘기 들으면?
신인왕 당연히 욕심 있죠. 욕심 있고 받고 싶은 상이고, 근데 제가 생각하는 제일 제 목표는 두산베어스라는 팀이 가을 야구도 가고, 그리고 제가 안 아프고 끝까지 같이 완주할 수 있는 게 제 가장 큰 목표이기 때문에 그걸 잘 헤쳐나가고 잘 한다면 신인왕도 따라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목걸이 그거 승용 선수랑은 어쩌다 맞추게 된 거예요?
권수 형이 나눠줬어요.
네.
저랑 승용이한테.
두 분한테만?
차라고. 아니요, 다른 형들도 있어요.
화려되게.
네, 다른 형들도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